우리 다 같이 신앙 고백함으로 새벽 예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복음 안에서 결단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리스도가 오직이 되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오직 성령 충만을 위한 결단을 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응답과 역사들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저를 비롯하여 모든 성도들이 복음 하나로 행복한 인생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우리 예배를 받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옵소서. 전도 캠프 기간입니다. 이번 캠프를 통하여 진정 영접운동, 말씀운동, 삼원을과 전도팀의 응답을 허락하시며 우리 오인 일조팀을 통하여서 사실적인 전도 응답과 포럼의 응답들을 받아 누리게 하옵시며 이 교회 주변과 우리 성도들의 현장 가운데 전도의 문이 열리고 말씀운동, 교회와의 응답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에도 성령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구십육 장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사백구십육 장입니다.
새벽부터 우리 사랑함으로써 저녁까지 씨를 뿌려봅시다. 열매 차차 익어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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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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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비가 오는 것과 바람 부는 것을 겁을 내지 말고 부려봅시다. 이를 맞춰놓고 곡식 거둘 때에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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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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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씨를 뿌릴 때에 나지 아니할까 염려하며 심히 애탈지라도 나중 예수께서 칭찬하시리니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거두리로다. 거두리로다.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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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쁨으로 단을 거두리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clears throat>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우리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아멘. 어, 좋은 아침입니다. 어, 오늘 이 새벽에는 복음을 위한 결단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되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어, 베드로의 신앙 고백하고 난 이후에 그들이 불신앙에 잡히자 오늘 이 귀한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그러니까 이 말은 자기를 그리스도 앞에 굴복시키고 그 다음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내가 선 그 자리, 그 장소, 하나님이 세우신 거 믿고 거기에서 내 자신이 죽어버리면 되는 것이다. 그러면 어, 많은 그런 역사를 이룰 수가 있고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다. 다시 말하면 결단하라 이거죠. 무엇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하나님의 소원을 위하여서 결단하면 어, 주님이 그 사람은 바로 자기의 목숨을 내어놓은 자이기 때문에 목숨을 다시 얻을 것이다. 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오늘 하루도 복음 때문에 산다. 그러면 하루를 성공하는 겁니다. 복음을 위하여서 우리가 작은 결단들을 하게 되어지면은 어쩌면 그 사람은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될 겁니다. 어, 복음을 위하여서 결단한다. 아, 그것은 어, 정말 그 사람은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을 사는 사람이고 절대로 후회 없는 인생을 사는 겁니다. 그리스도와 세계 복음화를 위하여서 결단했다. 어, 그 사람은 하나님의 많은 역사들을 경험하게 될 겁니다. 마가다락방에 가기만 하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직장을 잃어버릴 수 있고 사람들에게 사회의 외면을 받을 수가 있고 감옥 갈 수도 있고 말 안 들으면 순교할 수도 있는데 그 위험한 마가다락방의 현장에 백이십 명이 모였습니다. 이것은 어, 그들이 결단하지 않으면 할 수 없는 겁니다. 복음을 위하여, 전도와 선교를 위하여서 하나님의 소원 때문에 그들은 말씀 붙들고 거기 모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모임을 얼마나 귀하게 여겼는지 거기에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셨어요. 그 초대교회 마가다락방에 귀한 영혼과 제자를 붙이시고 하나님이 모든 필요를 다 채우신 것을 볼 수가 있죠.
복음을 위한 작은 결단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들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 복음을 위하여서 어, 그들이 어려움이 찾아왔어요. 그럴 때마다 결단했어요. 많은 바리새인과 유대인들이 이제는 너희들이 그 이름으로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그때에 우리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사도행전 사 장에 가서 보면은 이런 말을 하죠. 너희 말 듣는 것이 옳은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이 옳은가? 너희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어, 그런 결단을 합니다. 근데 거기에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지는 거죠. 사도행전 칠 장에 가서 봐도 오십사 절에서 육십 절에 가서 보면요, 스테반이라고 하는 사람이 구약에서부터 신약까지 아주 조목조목 저 대제사장과 종교인들 앞에 예수가 그리스도 되심에 대하여서 어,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 전하다가 돌에 맞아 죽어요. 돌에 맞아서. 그런데 그 스테판의 그러한 결단이 얼마나 우리 주님이 기뻐했는지 하늘 보좌 우편에서 예수님이 벌떡 일어나가지고 스테반의 영혼을 받으시고 저에게 성령 충만케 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하는 작은 헌신과 작은 결단들, 큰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가 있죠. 그리고 보세요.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에서 삼십 절에 가서 봐도 스테반의 환난을 인하여 흩어졌어요. 핍박이 오니까 사람들이 막 흩어져 버렸죠. 그런데 흩어져 모인 사람들이 저 헬라인들, 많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증거하면서 선교하는 교회, 안디옥 교회가 탄생되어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 때문에 핍박을 감수하는 그들에게 우리 주님이 얼마나 그들의 모습을 기뻐했는가. 그 안디옥 교회에 하나님의 손이, 하나님의 은혜가 보여. 보세요. 그러니까 복음 때문에, 세계복음화 때문에 결단을 하는 현장마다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셨고 하늘의 군대가 동원되어졌고 모든 흑암의 권세가 무너졌으며 전도의 문이 열리고 선교의 문이 열렸다는 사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 계셔서 세 가지를 이루고 계시는데요. 그게 바로 뭐냐? 지금도 우리 주님은 말씀을 성취하고 계시는 분이시다. 지금도. 이 말씀 붙든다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성경에 다 그 이야기입니다. 말씀 붙들고 저들이 기도하고 순종하고 결단했더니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더라. 그런데 이 말씀을 놓치고 말씀의 흐름에서 이탈되어진 그 인생들에게는 고난이 찾아오더라. 그 이야기거든요. 말씀의 역사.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져 왔고 지금도 그 말씀은 이루어져 가고 있는 과정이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누구에게? 붙드는 자에게. 말씀 붙드는 자에게. 강단을 통하여서 선포되어진 그 말씀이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말씀임을 믿고 작은 결단과 순종을 해 나아갈 때 말씀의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우리 주님은 지금도 변함없이 기도에 응답하고 계시는 겁니다. 복음을 위하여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가 뭡니까? 복음, 전도, 선교를 위하여서 기도하고 그것을 위하여 방향 맞추고 인생을 올인하는 자들에게 지금도 우리 주님은 기도 응답하시고요. 지금도 우리 주님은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신다는 이 사실. 그게 바로 삼오늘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말씀의 역사, 기도응답의 역사, 구원의 역사를 이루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또 삼오늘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하나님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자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의 말씀을 우리는 붙들어야 돼요. 오늘의 기도를 해야 되겠죠. 말씀 붙들고 오늘의 전도. 그러면 하나님과 방향이 맞잖아요. 그러면 하나님의 그 역사 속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처럼 행복한 것은 없지요. 그래서 우리가 삼오늘을 하자는 거 아닙니까? 그걸요. 네. 그래서 우리는 잊어버리지 말아야 됩니다. 오늘 또 복음을 위한 그 결단.
어떤 결단? 그렇게 뭐 요즘 뭐 크게 뭐 그렇게 결단할 게 있나요? 작은 결단들을 해보시는 것 얼마나 중요합니까? 작은 결단. 전도지 하나 전달해 보는 것. 그렇죠? 내 지금 옆에 있는 사람이 하나님이 보내준 그 영혼임을 기억하고 노는 입에 복음도 전해보는 것. 그렇죠? 그리고 영접을 시켜보는 것. 작은 결단입니다. 음. 그렇게 해서 그 사람을 붙들고 말씀 운동도 해보고 그 사람의 인생에 답을 주면서 또 다락방 하는 곳으로 인도해보기도 하고, 그리고 또 교회로 인도하고 해보세요. 이것처럼 큰 기쁨은 없을 겁니다. 내가 복음 전해서 그분이 예수 영접했다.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영접했을 뿐만 아니라 그분이 말씀 운동을 하게 됐다. 그리고 그분이 나를 통해서 교회에 와서 내 옆자리에 앉아서 하나님을 같이 예배를 한다. 신바람 날 겁니다. 신바람 나요. 네. 그러면 그때부터 신앙생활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때부터. 저는 지금까지 예수 믿고 난 이후에 이 복음, 전도, 선교 이것을 위해서 나는 살고 싶다. 어릴 때부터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아, 참. 이 예수님 때문에 내가 살았구나. 우리 가문에 살았지. 너무 고맙다. 이렇게 행복한 일이 어디가 있는가. 그러면서 그때부터 전도하며 살아야 되겠다. 그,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전도지 들고 그냥 전도하러 다녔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형성이 되어졌었어요. 그래서 그 복음을 위해서 우리 같이 삽시다. 그 사람들이 보니까 같이 다 목사가 됐어요. 예. 내가 살아갈 존재의 이유와 가장 가치 있는 인생이 뭐냐? 다른 거 없더라고요. 저 불신자 상태 가운데 빠져서 죽어가는 그 인생들에게 복음 전해서 지옥 가지 않도록 만드는 겁니다. 사단에게 더 이상 종노릇하지 않도록 만들어요. 그 사람들이 복음 전하는 것이 내가 살아갈 존재 이유다. 밥 먹는 이유요? 일하는 이유요? 내가 돈 버는 이유요? 모든 것을 하는 이유가 전도 때문이다. 이렇게 살았어요. 이렇게요.
그런데요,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주셨어요. 복음 전하는 것처럼 더 행복한 건 없더라고요. 복음 전하는 작은 결단들. 오늘 또 한번 어, 이번 한 주간 동안 한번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어보세요. 내가 하나님이 나에게 뭘 결단하기를 원하는가 질문해 보세요. 우리가 어떤 일을 할까 그게 문제가 아니죠. 그렇죠? 그게 문제가 아니고 어, 오늘 내가 정말로 어, 전도 때문에 오늘 하루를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으면 돼요. 그러면은요, 모든 하는 일들이 거기에 그게 가치가 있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게요. 그래서 복음을 위하여서 우리가 작은 결단들 이걸 해보세요. 특별히 캠프 기간에 해보세요. 해보세요. 저도 이번 캠프 기간에 어, 그래, 내가 어떤 결단들을 할까 이렇게 생각하면서 매일 이 지역을 그리고 시영아파트 지역을 땅을 밟는 것이다. 땅을 밟고 그러면서 흑암을 꺾는 것이다. 그리고 구원의 길을 그리는 것이다. 연필로는 못 그리더라도 계속해서 묵상을 하고 만나지는 사람에게 복음을 제시해보자. 그래서 요즘 그렇게 하니까요, 얼마나 행복한지 몰라요. 왜? 작은 결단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싶어요. 하나님의 역사. 작은 결단을 했는데 하나님은 큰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죠. 그래서 한번 그렇게 살아보시라는 거죠. 그러면 복음을 위하여서 이렇게 결단을 하게 되어지면은 아, 어떤 역사가 나타나요? 예수가 그리스도, 우리 인생의 완전한 답이구나. 이게 점점 깨달아집니다. 예수 그리스도 완전한 해답이야. 이렇게 답이 딱 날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는 모든 그러한 이 일들을 통해서 힘을 얻게 될 겁니다. 내 무능을 넘어서고 열악한 환경들을 넘어설 수 있을 만큼 힘을 주셔요. 기쁘고 즐겁고 행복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이 땅 위에서의 영원한 상급을 받아 누릴 것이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될 거예요.
그래서 이 어마어마한 이 비밀, 이 축복들을요, 오늘 하루도 우리 성도들의 삶 속에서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사모를 위해 해야 되는가? 하나님이 그 사모를, 그 역사를 지금도 이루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이렇게 듣고 할 때요, 세밀하게 들어야 됩니다. 세밀하게 듣고 깊이 묵상하고 거기서 기도 제목을 세밀하게 찾아, 찾아서 내 삶 속에다가 순종하고 이 말씀을 전달해 보세요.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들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오늘 하루도 복음을 위하여서 작은 결단을 함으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큰 응답들을 받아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복음을 위한 결단을 하게 되어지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오늘 또 말씀해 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복음 때문에, 전도 때문에 오늘 또 일하게 하시고 공부하게 하시고 오늘 또 모든 삶을 살게 하옵소서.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것들을 경험하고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것들을 경험하고 진정 구원의 역사를 지금도 나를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들을 맛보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번 전도 캠프 기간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힘을 얻게 하시고 교회가 힘을 얻게 하시고 가족들이, 가정들이 힘을 얻게 하시고 은혜 받게 하시고 성령 충만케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부분들이 다 회복되고 살아나는 축제와 같은 캠프가 되게 하옵소서. 오늘 수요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전도학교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의 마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십시다.